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 주식TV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오늘은 업종 강의 코스닥 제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66번이죠. 업종번호. 네, 코스닥 제약 바이오죠. 바이오라고 하면은 흔히 코스닥 제약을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제약업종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바이오라고 하면은 역시 코스피 의약품 그리고 코스닥 제약 그리고 기타 관련주로 구성이 됩니다. 기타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기타 서비스 업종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바이오는 그 업종은 바이오가 아니면서 바이오 관련한 사업을 하는 그런 기업들이죠. 진짜 가끔 이렇게 그 폭등이 나오는 종목들은 거기에서 나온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가끔 보면은 그 제약업종 자체가 워낙에 그 거품이 동반하면서 상승했을 때는 강하게 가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또 딱 그렇게 특정 지을 수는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가끔 이렇게 강한 탄력을 보이는 그런 흐름이 있죠. 대표적인 경기방어 업종이고요. 그리고 사실 그 바이오가 가는 때는 좀 지수가 시장 상황이 애매할 때 갑니다. 고점에서 꺾여서 좀 시장의 방향성이 애매할 때, 그때 보통 움직이는 게 바이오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은 지수가 평이하게 계속해서 상승을 한다고 하면은 어떤 업종, 주도업종 같은 경우에 주도업종에 접근해서 쉽게 움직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대형주라든지 우량주들, 이렇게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수 상황이 애매하고 꺾여서 하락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는 쉽게 종목들을 상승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역시 바이오가 좋죠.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로 쉽게 주가를 부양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바이오의 특성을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의약품에서 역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역시 바이오 우량주들의 어떤 특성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알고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는 거죠. 실적이나 성장성을 담보로 상승을 하고요. 가끔 폭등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폭등이 발생했을 때는 쉽게 흐름이 꺾이지 않죠. 가끔 이렇게 폭등이 나오는 것들은 다 어떤 일정한 이유가 있는데요. 쉽게 꺾이면 안 되는 그런 뭐 어떤 이유가 있다든지, 또 계속해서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담보로 뉴스를 생산하면서 계속 상승시키기 때문에 계속해서 거품이 발생하는 그런 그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우량주들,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으면서 성장성도 좋은 그런 기업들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바이오 업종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역시 접근을 할 때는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 코스피 의약품을 하시는 게 낫습니다. 아무래도 더 안정적이죠. 그리고 코스피 의약품과 기타 관련주를 하시는 게 낫고요. 전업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제약과 기타 관련주들을 접근을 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평택촌놈 주식TV에 대한 안내가 나가고 있고요. 유튜브에서 다양한 동영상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트위터를 등록해 놓으시면은 실시간으로 중요한 순간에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코스닥 제약이죠. 네, 쭉 보시면은 자, 위에서부터 뭐 CMG제약, JW신약 이런 종목들이 쭉 있습니다. 경남제약, 경동제약, 고려제약, 치매 관련주로 움직이는 종목이죠. 녹십자셀, 녹십자 MS 이런 기업들이 있고요. 대성미생물, 뭐 테마로 움직이는 종목들이죠. 대한뉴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백신이나 이런 것들로 움직이는 그런 종목들이죠. 네, 그리고 메디톡스, 메디포스트 대표적인 종목들이죠. 아무래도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메디톡스나 가끔 가다가 엄청난 흐름을 한 번씩 보여주는 메디포스트 이런 종목들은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고요. 메디포스트는 뭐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이 안 좋긴 합니다. 좋지 않은 그런 흐름을 보이긴 한데 기업이 없어지지 않는 한 계속해서 한 번씩 움직임이 나오는 기업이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고요. 자, 쭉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삼형제죠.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바이오에서는 기억을 해야 되는 그런 기업이고요. 자, 보시면은 네, 씨젠, 자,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죠. 아스타, 치매 관련주로 또 움직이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뭐 신규주들 알리코제약이나 이런 기업들이 또 있고요. 에스티팜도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바이오에 또 뭐 일반적으로 그냥 평균적으로만 해도 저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고평가되어 있지 않은 종목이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좀 기억을 해 두셨다가 한번 크게 다운됐을 때 묻어두면 언젠가는 간다는 거죠. 우진 BNG 역시 백신주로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죠. 네, 종목들이 쭉 있습니다. 조아제약. 자, 과거에 삼성 PNC, 메디포스트, 조아제약 뭐 이런 기업들, 바이오를 견인하던 그런 기업들을 아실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조아제약이죠. 케어젠, 안정적인 기업이죠. 그래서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고요. 코오롱 생명과학, 그리고 쭉 보시면은 자, 휴메딕스, 휴온스, 휴젤 뭐 이런 기업들을 기억을 해 두시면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화장품이나 이런 기업들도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이게 바이오 관련한 기업들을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주보다는 역시 바이오 관련한 기업들이라서 가끔 이게 바이오 관련한 그런 화장품을 생산하는 기업들도 있는데요. 전반적으로는 이런 기업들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제약업종을 모아놔 봤습니다. 앞에는 종목 코드고요. 뒤쪽은 종목명 그렇게 나와 있죠. 쭉 한번 보실까요? 자, CMG제약부터 휴젤까지 쭉 나와 있죠. 자, 기업의 흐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젤 같은 경우에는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미용 관련 그런 기업이죠. 보톡스 관련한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보툴리늄 톡신, 네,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흐름 자체가 괜찮습니다. 보톡스 관련한 기업들은 그 특허를 가지고 소송을 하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기업 흐름들은 좋죠. 아무래도 미용 산업이 워낙 또 발달하고 있고 꾸준히 성장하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기업들이 성장하고요. 또 주가도 많이 상승했죠. 2조가 넘는 시가총액을 보여주고 있죠. 큰 기업이기 때문에 기억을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휴온스. 이 휴온스 관련해서는 역시 과거에 종목을 발굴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이 종목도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메딕스. 자, 휴온스 글로벌 그룹이죠. 그래서 이렇게 그룹들이 같이 어떤 그 묶여있는 종목들은 그룹의 어떤 대장 종목이 움직일 때 그 종목들의 흐름을 따라서 또 살펴보시면은 괜찮은 흐름이 나오고요. 케어젠, 안정적인 기업입니다. 꾸준히 좋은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코오롱 생명과학, 기업 흐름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만 코오롱 그룹이죠. 그래서 안정성이 어느 정도 담보가 됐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에스티팜 보시면은 기업 흐름 자체가 좋죠. 시가총액이 그렇게 큰 기업이 아닙니다. 6천억 정도 되는데요. 기업 흐름과 비교하면은 충분히 안정적인 그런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조아제약. 조아제약은 여전히 폭발적으로 실적이 좋은 그런 기업은 아닙니다만은 역시 바이오의 어떤 전통적인 그런 추억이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한 번씩 가끔 흐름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기억을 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시젠도 실적이나 이런 부분은 나쁘지 않죠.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시가총액이 굉장히 크죠. 그런 부분에서 좀 부담스러운 흐름이긴 한데요. 이렇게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이 좋은 기업들은 기억을 해 두셨다가 주가가 크게 다운됐을 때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을 등에 업고 그 흐름 자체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디포스트, 조금 기업 흐름 자체는 아쉽죠. 보시면은 줄기세포 관련주고요. 아마 이 그 산부인과에 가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거예요. 남성분들은 산부인과에 잘 안 가봅니다만은 어쨌든 그 메디포스트에서 어떤 그런 것들, 제대혈 은행, 이 관련해서 메디포스트에 아마 그 기업 설명하는 그런 포스터가 붙어 있는 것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그런 기억이 납니다만은 메디포스트는 가끔 한 번씩 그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고요. 자, 메디톡스. 이 역시 보톡스를 만드는 그런 기업이죠. 굉장히 흐름 자체가 좋습니다. 그래서 향후의 흐름도 좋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휴온스는 조금 전에 살펴봤었죠. 자, 녹십자셀. 실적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만은 역시 그룹 자체가 녹십자죠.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안정적인 기업으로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JW 신약 이 정도까지 볼까요? JW 홀딩스 그룹이죠. 예. 그래서 흐름 자체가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 실적이 뭐 그렇게 아주 좋은 편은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어떤 그룹에 속해 있는 종목들은 개별 기업들보다는 좀 안정적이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기억을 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쭉 한번 볼까요? 업종의 흐름입니다. 뭐 엄청난 그 상승세를 보였죠. 이 그 바이오 관련한 기업들, 바이오 자체가 흐름이 이렇습니다. 2008년에 당시에 업종 지수가 877, 뭐 855 이 정도 나오죠. 그런데 지금 업종 지수가 어떻습니까? 13,000까지 갔었어요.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였다는 것이죠. 바이오는 이런 흐름을 보인다는 걸 기억을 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메디톡스 어떻습니까? 상장 이후에 엄청난 그런 흐름을 보였지 않습니까? 자, 만원대 주가가 85만원까지 갔습니다. 엄청난 상승세죠. 그래서 바이오의 어떤 우량한 기업들, 실적이 나오면서 성장성이 담보되는 이런 기업들은 이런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잘 접근하면은 엄청난 수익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고요. 메디포스트는 보면은 잊을만 하면 한 번씩 흐름이 나오죠. 이런 흐름, 이런 흐름. 자, 이렇게. 그래서 이 메디포스트라는 기업은 항상 기억을 해 두십시오. 그래서 너무 크게 다운됐다 싶으면은 뭐 정말 재무구조가 기업이 상장 폐지될 정도만 아니면은, 관리 종목에 지정될 정도만 아니면은 그런 것들만 확인하고 접근하시면 되는 기업이 메디포스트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그 재무구조는 살펴보셔야겠죠. 뭐 기업의 실적이 엄청 좋지 않다, 계속해서 적자가 발생한다 했을 때는 역시 어떤 그런 관리 종목 지정 사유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그 확인을 하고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JW 신약, 그리고 씨젠. 네, 씨젠은 이렇게 흐름이 한 번씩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업이죠. 워낙 또 뭐 안정적인 그런 흐름을 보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휴온스. 자, 휴온스의 흐름이 짧게 나오죠. 휴온스는 네, 휴온스 글로벌을 봐야 됩니다. 이게 기업 분할이 되면서 이런 흐름을 보였는데요. 이 종목을 제가 처음 발견했을 때 이 종목의 흐름 자체가 추세적으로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이겠다 발견했을 때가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때 이 종목을 발견하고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역시 이후에 흐름 자체가 이렇게 좋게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을 조기에 발굴하는 그런 것들도 필요하다는 거죠. 에스티팜은 뭐 주가가 한번 크게 이렇게 나온 적이, 흐름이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언젠가는 한 번 정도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고요. 조아제약은 과거에 뭐 엄청난 흐름을 한번 보였던 그런 기업이죠. 네, 이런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였던 기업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다시 한번 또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케어젠도 기업 흐름 자체가 안정적입니다. 이 종목도 언젠가는 한 번 정도 흐름을 보여줄 그런 기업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전반적으로 종목들을 쭉 살펴봤고요. 자, 휴젤, 네, 이런 기업들 흐름 자체가 좋죠. 자, 바이오, 코스닥 제약, 예. 자, 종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살펴봤고요. 업종의 흐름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역시 자, 흐름을 한번 보실까요? 자, 보시면은 코스피 지수를 봤을 때는 역시 그 지수가 이렇게 꺾이고 그런 흐름 자체가 나왔던 것과 상관없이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코스닥 제약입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가 좋은 부분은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지수와 상관없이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업종 자체가 크게 한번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면은 흐름이 다시 나오는 데는 시간이 걸리죠. 조정을 거쳐야지 다시 이런 흐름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엄청난 기간 동안 흐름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런 그 업종 자체는 정말 크게 다운되고 나서 다시 한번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업종의 고유한 흐름 자체는 그렇다는 겁니다. 지수가 애매할 때 갈 수 있는 업종, 지수가 고점에서 꺾여서 하락해서 지수의 방향성 결정이 안 됐을 때 애매한 상황에서 접근할 수 있는 업종이 바로 바이오다. 그리고 코스닥 제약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 바이오 우량주들의 특성이 있었죠. 반드시 거품을 동반하고 상승을 하고요. 바이오 우량주는 실적과 성장성을 담보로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쉽게 죽지 않고 가끔 폭등이 발생을 합니다. 그 폭등이 발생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뉴스로 계속해서 만들어내면서 계속 상승시킬 수 있는 흐름인데 구체적인 그런 뭐 이유까지 정확하게 파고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그런 흐름이 나오고요.
사실 이 바이오는 과거에 이제 코스닥의 거품이 제거되고 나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었습니다. 코스닥 지수를 볼까요? 코스닥 지수는 자, 2000년대 엄청난 상승을 하고 거품이 완전히 꺼졌죠. 그리고 2001년 이후에 정말 그 코스닥이 헤매는 그런 흐름이었지 않습니까? 자, 바이오를 한번 보실까요? 제약입니다. 2001년 이후에 한 번씩 이렇게 흐름이 나와주죠. 강한 흐름들. 그리고 뭐 이런 거품을 동반한 상승 흐름이 나오죠. 그래서 IT 버블이 꺼지고 나서 엄청나게 그 코스닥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그 거품을 만드는 역할을 했던 게 바로 바이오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업종입니다. 그리고 이 바이오는 주식 투자를 하는 동안에는 항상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특히 이제 전업 투자자들도 마찬가지고, 전업 투자자들이 그렇고요. 직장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관심을 가지고 정말 큰 수익을 한 번씩 안겨줄 수 있는 업종이기 때문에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항상 관찰을 하시기 바랍니다. 가끔 한 번씩 정말 강한 흐름을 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 코스닥 제약업종에서는 역시 대표적인 종목들은 자, 메디포스트 앞에서 살펴봤었죠. 예, 그리고 또 조아제약, 그리고 역시 셀트리온 제약, 자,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는 휴온스, 그리고 휴젤, 뭐 이런 종목들 정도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메디톡스. 어쨌든 실적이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정말 이런 기업들은 뭐 주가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크게 다운되면은 접근을 해야겠습니다만은 관찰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덧붙이자면 역시 직장인들은 코스피의 의약품과 기타 관련주들, 기타 서비스 업종에 있는 바이오 관련주들, 그리고 전업은 제약과 기타 관련주들, 이 정도로 바이오에서 관심을 가지면 될 것 같고요. 자, 바이오의 특성을 다시 한번 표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경기방어주 지수 흐름이 애매할 때 간다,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고요. 지수가 고점에서 꺾이고 추가 하락할 상황이나 방향성이 결정할 때 간다. 왜? 해먹기 편하니까. 뭐 쉽게 이유를 만들어서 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바이오 우량주들의 특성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주식 투자를 하는 동안에는 항상 이 바이오에 관심을 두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코스닥 제약업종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전반적으로 바이오의 특성을 이해하면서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약업종에 있는 전반적인 종목들에 대해서 살펴봤고 특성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특성들을 이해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식 투자를 하는 동안에 항상 관심을 가질 업종이 바로 이 바이오다. 코스피 의약품과 코스닥 제약이다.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기 바라고요. 네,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른 업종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